안녕하세요. 필리핀 김원장입니다. 지금 매우 몹시 피곤합니다. <laughs> 오늘 이제 학생분이 도착을 하시는데 제가 잠을 잘 잘 수 있을까 설레어서 그래서 늦게 잔 것도 있었지만 갑자기 어제 밤에 인터넷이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시그널이 안 좋아서 또 오늘 저희가 화상영어를 하다 보니까 혹시 오전에 문제되지 않을까 해서 새벽부터 또 일찍 깨가지고 한 3시간 정도 잔 것 같아요. 네, 다행히 보니까 인터넷은 지금 문제가 없고, 그래서 해결이 돼서 마음이 좀 편안하고 이제 새로 오실 학생분 픽업 나갈 생각에 이제 여기에 이 가슴에 설레임만 지금 좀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잠깐 좀 앉을게요. 잘 들리시죠? 이제 제가 그 필리핀 입국 가실 때 필요 서류 중에 원헬스 패스 작성법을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하시면 보내드린다고 해서 이제 많은 분들한테 보내드렸는데, 이제 요새 타 유튜버 분들도 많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그 영상을 봤더니 저하고 좀 다른 거죠. 이제 그 칸 중에 Address Abroad라는 칸이 있어요. 근데 저는 거기다가 이제 한국 주소를 적으시라고 써놨는데 타 유튜버 분들이 이제 필리핀 주소를 쓰는 거다라고 하신 분이 있으세요. 그래서 어떤 게 맞냐라고 이제 연락이 주신 분이 계셔서 제가 말씀을 한번 드리려고, 위에 보면 그 Address Abroad를 적기 전에 보면 위쪽에 그 레지던스 칸이 따로 있습니다. 거기가 뭐냐면 필리핀에서 거주할 곳에 주소를 쓰는 칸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밑에는 Address Abroad 칸이 있는데, 그래서 그 칸에는 한국에서 이제 주소를 쓰시는 게 맞습니다. 이게 영어 해석의 차이긴 한데 저도 혹시 제가 틀렸을까봐 <laughs> 선생님한테 다시 이제 한번 더 체크를 해봐라. 혹시 우리가 틀렸을 수 있다. 그래서 아침에 다시 그 원헬스 패스 작성하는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봤는데, 한국 주소를 적으시는 게 맞고요. 혹시 만약에 또 필리핀 주소를 쓰신 분들은 그냥 문제없이 이민국에서 그냥 통과가 되면 그냥 들어오시면 되고, 혹시 이게 잘못됐다라 그래서 한국 주소를 적으라고 필리핀 주소 적고 오신 분들이에요. 근데 한국 주소 적으라고 하면 한국 주소를 또 적으시면 됩니다. 근데 혹시라도 또 들어와서 뭐 잘못됐다, 이게 사람마다 또 체크하는 게 다르잖아요. 그때는 당황하시지 말고, 만약에 한국 주소를 적었는데 잘못됐다 그러면 필리핀 주소를 적으시는 게 맞고, 필리핀 주소를 적었는데 또 잘못됐다 그러면 한국 주소로 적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또 말씀을 드려야지, 저도 정답은 아니거든요. 제가 이제 파일 보내드린 분들한테도 저도 틀릴 수 있기 때문에 또 업데이트 되는 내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참고용으로 쓰시라고 말씀을 또 드렸었고, 그러니까 우선은 이제 제가 보내드린 자료에는 한국 주소를 쓰라고 말씀드렸는데 아침에 다시 체크했을 때 한국 주소를 쓰는 게 맞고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들어오셨을 때 뭐가 이게 잘못됐다라고 하시면 당황하시지 말고 또 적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오시는 학생분은 아침에 그 비행기를 탑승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연락은 안 됐어요. 왜냐면 핸드폰을 정지시켜 놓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 구독자분 중에 다른 분도 한분 들어오세요. 지인분이 오시는데 아침에 연락이 돼서 혹시 공항에 도착하면 연락 달라고 하셔서 저는 그 연락 받으면 이제 픽업을 나가려고 해요. 아무쪼록 이따가 한 번에 또 공항에 도착했는데, 보통 공항에 도착하면 주차장에 차를 넣는데 저희는 바로 그 arrival 장소에서 픽업을 좀 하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좀 만나서 기다리시지도 않고 저희도 빨리 픽업해서 학원으로 모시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들어가서 조금 업무 좀 보다가 픽업 좀 다녀올게요. 오늘은 생각보다 비행기가 조금 더 빨리 떨어졌어요. 저번에 저희 어머니 오실 때는 한 11시 한 20분쯤 떨어졌는데 지금 11시 한 4분쯤 이제 도착해서 이제 그 지인분한테 문자 받았는데 이제 나오기 시작했다, 이제 이민국 쪽으로 간다라고 하셔서 저희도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아, 설레이네요. <laughs> 그럼 저와 함께 공항으로 같이 가시죠. 고고. 아, 근 2년 동안 클락 공항에 한 번 정도 와봤었나? 그랬는데 지금 올해 들어서 벌써 두 번째 공항에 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공항에 올 일이 많겠죠?
Pick up, sir.
이제 가드들이 checking을 하고, 예, 픽업이라 그러니까 또 들여 보내주네요. <laughs> 클락에 이제 신공항이 생겨요. 지금 생기고 있는데 뭐 오픈했다는 얘기도 있고요. 저는 신공항에 가보진 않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모든 분들이 구공항으로 들어오고 있으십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구공항이죠. 원래 클락 공항. 이것도 진짜 좋아진 건데, 저 2008년도에 필리핀 처음 올 때 이렇게 안 돼 있고 비행기 내려서 활주로 걸어서 나왔었거든요. <laughs> 야, 신공항은 오픈이 돼서 이제 비행기들 들어오면 얼마나 좋을지 또 기대가 되네요. 지금 저희는 이제 저기 arrival이라고 이제 여기서 이제 픽업을 할 예정입니다. 아직 아무도 안 나오신 것 같아요. 한번 저는 내려도 되는지 보고 내려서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물어보니까 저기 arrival 장소에서는 못 기다린대요. 근데 이제 2년 전에도 그랬어요. 이제 건너편에 waiting area 있는데 똑같네요. 거기서 기다리라고 해서 저만 내려서 기다리고 코야종은 좀 다른 곳에 가 있으라고 했습니다. 제가 나오는 거 보고 연락하면 이쪽으로 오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여기 waiting area 쪽에 보면 이제 음식점도 있었고 뭐 물건 파는 데도 있고 했는데 뭐 공항에 사람이 없으니까 여기 오니까 새삼 아, 2년간 진짜 팬데믹이었구나가 한 번 더 느껴집니다. 여기 항상 사람들이 꽉 차 있었거든요. 주로 이제 한국에서 오는 비행기가 새벽 비행기다 보니까 저희도 새벽 픽업 나와도 거의 꽉 차 있고 이제 낮에 뜨는 비행기도 생겼었어요. 근데 그때도 이제 많이 붐볐었는데 저 말고도 이제 픽업하러 오신 분들이 여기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빨리 나오셨으면 좋겠다. 오늘도 날씨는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필리핀. 아, 하늘 봐요, 하늘. 구름하고. So, mama, when I see my guest, the guest come here. Yeah, thank you. 지금 예전에도 그랬지만 저기 arrival에서 픽업은 안 되고 여기 보면 이제 Day 5라고 써 있어요. 이제 저기서는 똑같이 픽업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오시면 저쪽으로 오시라 그래서 코야종 오라 그래서 픽업하면 될 것 같아요. 아니, 눈이 엄청 좋으셔요? 어떻게 보셨어요? <laughs> 아니, 우리 학생은 먼저 안 나오고 형님부터 나와요.
뒤에 40번째 있어요.
아, 그래요?
근데 지금 두 명이 하니까 좀 빨라졌어.
어. 아, 어떠세요? 공기
좋지?
좋아요? <laughs> 아니, 차 픽업차 언제 오세요?
이제 와, 주차장에 있을 거야. 오라 그랬어.
어. 우리 차는 계속 돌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갖고 가죠?
예, 꾸야정 지금. 지금 나 오니까, 아, 나왔나 하고 또 온 거예요, 지금. 지금 보니까 오랜만에 가족분들하고 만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오시면 이제 보통 엄마가 이제 아이들하고 같이 들어오고 있는데 막 안아주고 하는데, 아, 저도 와이프하고 제인이 보고 싶네요. <laughs> 부러워요. 꼭 저기서 저도 이제 제인이랑 와이프 나올 것만 같아요. 아, 참. 짐이 많다 그러시던데 짐 찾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지 안 나오시네요. 아, 지금 아까 지인분 가시고 한 25분, 30분 다 돼가는데 나오실 생각을 안 하십니다. 아, 그냥 이제 사람들 다 공항에 차 대놓고 있길래 저희도 앞에 차 대놓고 있었는데 또 쫓겨났어요. 너무 안 나오니까 차 빼래요. 쿠야정 또 저기 지금 한 바퀴 또 돌러 갔습니다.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차 방금까지 서 있다가 또 결국 쫓겨났어요. <laughs> 저 전화하겠습니다. 예. 서류는 뭐 문제 다 없으셨어요? 네. 그러니까 막 저거 영문 한 장이라도 안 갖고 오신 분들은 조금 뭐 책 다시 해서 뭐 곤란했던 분도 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렇죠.
실장님, 저희 지금 이제 들어가거든요. 예. 예. 국 좀 대어놓으라고 해주세요. 네. 이제 저는 픽업해서 학원으로 왔고요. 오시자마자 이제 식사를 안 하셨잖아요. 지금 시간이 1시 됐는데, 그래서 오자마자 식사를 하고 짐을 좀 옮겨드리고 이따 3시에 오리엔테이션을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 <laughs> 오리엔테이션은 이제 실장님이 진행을 하시고요. 저는 이제 또 들어가서 업무 봐야죠. 뭐죠 이 어색하면서도 좋은 느낌? 오랜만에 학생분을 만나서 그런가? 뵀는데 되게 좋으세요. 예. 뭐 차차 더 이제 지내시면서 알아가겠지만 너무 좋고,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직도 고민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지금 오시면 뭐 한국 돌아왔을 때 격리가 있기 때문에 좀 불편한 점은 있어요. 하지만 지금이 날씨도 너무 좋고 필리핀 오시면 너무 좋습니다. 지금 아까 오셔서 얘기하시는데, 아, 이 파란 하늘이 너무 보고 싶었다, 이 느낌이 너무 느껴보고 싶었다라고 하시는데 저는 딱 공감하겠더라고요. 지금 이 하늘 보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예, 예쁘고요. 그럼 저는 이제 오전 업무가 끝이 났고요. 들어가서 남은 이제 오후 업무를 좀 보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다. <laughs> 오세요, 필리핀. 기다리겠습니다. 지금이에요. 지금 오셔야 돼요. 지금이 최고입니다. 아셨죠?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